하루아침에 경제 성장률 뚝 떨어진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경제, 경제는 추세잖아요. 그죠? 현재 미국이 일 분기, 이 분기 지디피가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우려일, 그냥 기후일 가능성이 많다, 그리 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주식계 스트리트 파이터 데이짱입니다. 제가 주식을 뭐 저는 한 이천 년대부터 했기 때문에 리먼 사태 때, 그 다음에 닷컴 버블, 그 다음에 또 구일이 테러, 코로나 엄청 많이 겪어봤는데, 어제 같은 날 같은 경우는 하락폭이 한 네 번 전, 네 번째 정도 된다는데, 제가 기억나기로는 이천팔 년도, 예, 이천팔 년도 맞습니다. 이천팔 년도 리먼 사태 때 갔는데, 어, 리먼 사태 때 거기 때는 그냥 종합지수가 한 천육백에서 한 팔백오십 포인트까지 한 일주일 만에 찍었으니까, 그 전 종목이 매일 하한가 갔으니까 뭐 그때도 뭐 또 이런 식으로 그 자고 나면 사이드카 매일매일 그렇게 된 경우고, 이제 그때 십오 퍼센트 정도 됐죠. 그렇게 했다가 벌써 이천팔 년이면 벌써 몇 년 됐습니까? 엄청 오래됐죠. 처음 겪어봤다 해도 처음 하고 어제 같은 날 <clears throat> 진짜 오랜만에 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주식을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멀미날 정도로 막 머리가 띵 할 정도로 그렇게 힘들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음, 올 초에, 그러니까 올해 일월, 이월 달 지수가 다 밀리고 종목도 거의 밀렸으니까 그동안에 수익을 꾸준히 냈던 사람들도 거의, 거의 많이 만약 주식을 가지고 있었다 하면은 뭐 거의 본전 뭐 이렇게 되지 않겠나. 뭐 강한 종목, 뭐 조선주 같은 경우야 수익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다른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버린, 버린 것을 많이 토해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주식은 사실은 어렵습니다. 차라리 바둑 같은 경우는 그 우주의 원자의 수보다 많은 경우의 수를 에이아이가 정복했잖아요. 그 개인들이 지금 두 점 놓고는 안 된답니다. 예. 세 점도 삐까삐까 할 정도로 그렇게 에이아이가 하는데 바-, 주식만큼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식만큼은 변수가 많고 잘 대응을 잘 해야. 그래서 항상 제가 하는 이야기 있는데, 종목 안전한 데 들어가서 수익이 나면은 사실은 수익이 일주, 일주 좀 챙기는 게 좋습니다. 예. 수익을 내가 하는 이야기 있죠. 수익이 장땡이다. 예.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저도 주식을 하지만은 저는 또 깊이 있게 또 뭐 또 깊이 있게 한다 해서 대처가 됩니까? 그죠? 그래서 그 저는 저 생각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리고 뭐 약간의 도움이 될, 도움이 된다면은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이번 사태 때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여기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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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보세요. 여기 거의 막, 막 그렇게 한 달 만에 이렇게 결국 지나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코로나 때 한번 볼까? 코로나 때도 역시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 주봉인데 그죠? 어, 여기서 이렇게 천사백 찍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등. 그래서 항상 이렇게 급락이 놓으면 급등이 노는 것이 차라리 진짜 경제가 뭐 불황이 온다든지 경기 침체가 와가지고 힘들면은 이렇게 급락이 잘 안 오겠죠. 이거는 서서히 하락해서 할 건데 이렇게 뭐 단발성 이런 게 하락했을 때는 보통 보면 역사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바로 놉니다. 그래서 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그냥 좀 기다리고 또 현금이 있다면은 종목을 잘 선택하면은 오히려 기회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지나고 보면은 위기가 항상 기회다. 그리고 제가 살면서 아주 저도 앞으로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기회가 큰 기회가 올 거라 보는데 뭐 대만하고 중국하고 긴장 관계가 심해, 심하게 된다든지 이러면은 종합지수 같은 경우 엄청나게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히려 기회다. 단 이렇게 급락이 놀 때는 저도 뭐 코로나 때 제 경험을 한번 이야기한 적도 있는데, 저는 한 이때 이렇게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코로나하고 막 사태가 좀 심각할 때 한 천, 천칠백이 저점이라 생각하고 씨에프디 계좌로, 씨에프디 계좌는 그 당시 레버리지를 한 열 배 정도가 쓸 수 있습니다. 열 배까지는 쓰지도 않고 적당하게 제가 좀 썼습니다. 예, 적당하게. 열, 원래는 우량주는 거의 한 열 배, 예, 근데 열 배는 아니고 적당하게 썼는데 천팔백에서 한 천칠백까지 상당히 비중을 주로 이제 대형주로 실었는데 막상 이천사백, 천사백 한 삼십 이렇게 빠지니까 손실폭이 약 한 십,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났습니다. 종목당. 대부분 대형주 있는데 대부분 뭐 삼성전기 이런 거 있는데 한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그대로 나더라고. 근데 제가 이렇게 신용을 안 썼으면은 버텼을 건데, 예, 이렇게 손실이 나 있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어, 다시 여기 거의 약 손, 약 수익에서 거의 정리를 해. 그 제가 엄청나게 좀 살면서 후회했, 많이 후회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예. 그래서 약 수익 정도 이제 다시 공, 이 공포감이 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금액이 좀 많았겠죠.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공포에, 와, 본전 가까이 왔네. 예, 이렇게 해서 사실은 그래가지고, 어, 한번, 근데 이렇게 가 있었으면 대부분 다 두 배 올랐어, 두 배. 그 지금 이때 제가 아, 그래서 이럴 때는 신용을 쓰면 안 된다는 걸 아직, 만약에 내가 신용을 안 썼다 하면은 그냥 버틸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때, 그래서 현재 이렇게 급락이 놓을 때는 신용을 보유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오늘 같은 아침에 신용 물량이 엄청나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신용을 사용하는 게, 안 하는 게 좋다. 그래서 항상 어찌 생각하면은 위기가 기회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항상 보는 대로 보면은 미국이 나스닥이 이렇게 낮게 출발했다가 저도 이날 <clears throat> 출발하는 거 보고 이렇게 위로 약간 들리는 거 보고 잤는데, 예, 약간 이제 지지가 된 경우입니다. 근데 나스닥도 보면은 올 일월 달에 여기, 여기인데, 예, 현재 보면은 나스닥 일월 달 여기다, 그죠? 뭐, 뭐 거의 오른 거 다 반납한 것 같습니다. 예. 약간 현재 지지가 되고 올라온, 이렇게 올라온 경우입니다. 에스앤피도 지지가 된 경우고 반도체도 현재 지지가 되었습니다. 이게. 일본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은 뭐 엔캐리가 어떻고 뭐 금리 인상 이래가지고 이렇게 십이 퍼센트가 밀려가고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다 회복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뉴스를 보니까 일본은 선진국 지수에 포함되어 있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선진국 지수에 포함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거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선진국 펀드에서 그냥 이렇게 많이 자금이 많이 저평가됐다 보고 들어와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빠지고 삼 퍼센트 오르고 좀 손해가 많다 생각합니다. 대만도 반도체가 이제 비중이 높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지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 위해서는 예, 선진국 지수에 편입돼야 됩니다. 그거 안 되는 경우는 이렇게 급등량이 심하고 자금이 안 들어온다 보면 이런 일이 계속 나, 날 수도 있습니다. 독일도 지금 뭐 중국이야 원래 에, 중국 같은 경우는 외국 자금이 많이도 없을 뿐더러 이티에프, 컴퓨터 씨티에이 펀드라고 이티에프 펀드, 펀드 컴퓨터 기계적으로 매매가 거의 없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프로그램이 어떻고 해서 우리나라 같이 막 이렇게 이런 게 없답니다. 그래서 많이 안 빠지고 상, 하락도 별로 없고 상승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한국은 보세요. 한국은 주봉 보면은 제가 보면은 올해 일월달, 일월달 일봉. 근데 일월달 그 깨고 올라, 어, 그렇게 거의 뭐 오른 것도 없다, 그죠? 어, 이래 보면은 나스닥도 거의 오른 것도 없고 거의 위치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원래 <laughs> 일본은 신고가 나오고서 좀 하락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른 것도 별로 없고 하락폭이 많이 오히려 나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좀 많이 좀 밀리고 또 상승도 좀 작게 나온 경우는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일본하고 좀 달라서 일본은 내수도 있고 수출도 비중이 있지만 우리나라는 거의 수출 비중이 많잖아요. 예. 수출 비중이 많다 보니까 혹시 경기가 좀 안 좋으면은 세계 경기 안 좋으면은 조금 음, 어렵지 않겠나. 막 그래서 좀 이렇게 반등이 좀 작게 나온 것 같습니다. 현재 문제되는 거를 몇 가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경기 불황이 온다, 경기 침체가 온다. 저는 어, 첫째, 뭐 알의 공포라고 뭐 알 공포라고 하는데, 첫째 이거는 저는 음, 좀 어렵지 않겠나. 현재 미국이 미국이 경제 성장률이 계속 좋게 가고 있잖아요. 그죠? 하루아침에 경제 성장률 뚝 떨어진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경제, 경제는 추세잖아요. 그죠? 현재 미국이 일 분기, 이 분기 지디피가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우려일 그냥 기후일 가능성이 많다. 그리 봅니다. 그리고 현재 두 번째 문제되는 것이 중동 정쟁. 예, 중동 정쟁. 그 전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은, 예, 현재 환율은 약간 올라온 경우 상승. 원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유는 이렇게 내린다는 것은 중동 전쟁이 제한적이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만약에 전면전으로, 전면전으로 가능성이 있다 하면 이렇게 구십 달러로 갈라하죠. 근데 벌써 이렇게 밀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한적이다 하고, 어, 원유를 거래하는 사람들이 석유를 거래하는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동 전쟁은 전면전전은 전면전은 좀 어렵지 않겠나. 왜냐하면 이란이 그동안에 미국의 <clears throat> 경제 제재에, 제재로 엄청 어렵기 때문에 이제 석유라 그렇게 나타내는 것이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일본이 제로 금리로 엄청나게 오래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로 금리 엄청 오래 하다가 뭐 금리 인상하고 뭐 엔케이 자금이 어떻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엔케이 자금도 전체 세계 투자 자금에 비하면은 그렇게 비중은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영향은 있겠죠. 있다 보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사실 기술주 거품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거품이 좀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기술주 중에서도 어, 좀 그래서 미국도 지금은 앞에 계속 가지는 어렵고 거품 있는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쪽에 투자는 많이 하고 과연 앞으로 몇 년 후에 투자한 금액을 회수할 수 있을까 의문도 사실은 저는 듭니다. 그러나 뭐 저는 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현재 미국은 기술주 거품이 좀 있다 봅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대선도 약간의 급등락을 주는 영향 때문에 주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현재 삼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미국 대선이 현재 삼 개월 정도 남아갔는데 맞죠? 삼 개월. 팔, 구, 십, 십일, 십이 한 삼, 사 개월 남았. 그래서 현재 대, 미국 대선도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흐르다 보면은 트럼프 이렇게 민주당, 공화당 두 개 종목을 샀어. 예. 보통 보면 둘 다 이렇게 오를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선거 뭐 한두 달 전에 빠져나오는 거. 제가 때가 되면 이 종목은 제가, 어, 저도 지금 계속 종목, 어, 이 종목은 계속 제가, 음, 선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진짜 수혜주는 잘 안 갑니다. 진짜 수혜주는 뭐 태양광 워낙 무거워서 이렇게 안 돼. 그냥 음, 가볍게 가벼운 종목, 예를 들어서 재건주, 어, 그리고 뭐 대마초 이런 경우는 거래량도 풍부하고 시총이 작기 때문에 그런 종목이 해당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두 개 종목 사서 적당한 시기에 수익 때가 되면은 제가 저도 매매하겠지만은 이 종목을 공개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는 뭐 미국 옛날에 미국 대선, 뭐 박근혜 탄핵, 뭐 민주당 우리 이재명 구속, 뭐 이럴 때 이렇게 쓰면 됩니다. 또 대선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준비하고 있을 준비가 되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다 현금이 백 퍼센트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돈이 없는 분들 주식에 그냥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돼 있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그냥 음, 좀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냥, 그냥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나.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현금이 있다면은, 현금이 있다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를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 빠뜨렸네. 현재 코스피를 보면은 외국인들은 현물을 기간하고 삼 일 동안 엄청 매도했습니다. 그럼 개인만 샀으면 개인만 현재. <clears throat> 그리고 현재 선불 포지션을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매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팔 일 날 좀 이렇게 <clears throat> 매도를 치으니까 수익이 엄청나게 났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 지금 몇 조 정도 엄청나게 몇 조로 한 십 조 가까이 되나? 오 조? 오조 정도 된다. 그죠? 맞나? 칠월 십팔 일. 현재 한 오조, 오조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그래서 매도 포지션 이 수익이 엄청나다 저는 봅니다. 그래서 팔월 팔 일 이후에 뭔가 변동성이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외국인들, 기관들은 지수를 올릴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면은 외국인이 기관하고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주로 이제 보니까 이차전 쪽으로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코스닥 보면은 거래대금이 육 조에서 오 조에서 이렇게 현재 팔 조, 구 조, 팔 조 이렇게. 만약에 음, 코스닥이 십 조 이렇게 넘어가니 참 잘 보세요. 잘 보다가 예, 십 조 넘어가면 코스닥 종목들이 조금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걸, 요걸 꼭 관찰합니다. 예, 관찰해서 어, 코스닥 거래대금이 십 조를 넘어가는지를 좀 잘 보고, 그러면은 코스닥 쪽으로 어, 순환매가 돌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럴 때 저도 이제 고민을 하잖아요. 아, 지금 뭐 하루, 하루 매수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단기 반등을 보고 매수해야 될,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종목을 선별을 하잖아요. 낙폭과대주에서 지수가 하락해서 낙폭과대주에서 어떤 종목을 선택할 것인가 매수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종목 사면 안 됩니다. 엄지 종목 아무렇게 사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오랜 경험에 의하면은 항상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 역사적인 신고가 아니면 신고가 근처 종목, 신고가 위주로 차트에서 역배열 절대 안 됩니다. 엄지 차트 잘 안 됩니다. 급등이 사실은 잘 안 놉니다. 그리고 혹시 실수했다, 실수했다 하더라도 지수가 밀리더라도 크게 안 밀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실적이 좋고 거의 신고가 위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 제일 우선적으로 합니다. 이제 이걸 한번 뭐 외워놓으세요. 예. 외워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 종목이 안전하고 수익을 많이 주고, 어, 그렇습니다. 하락이 많이 나왔다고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삼성중공업도 역시 마찬가지 이런 형태. 예, 예를 들면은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을 사라는 게 아니고 이런 형태가 지수가 밀리더라도 안 밀리고 반등이 빨리 나오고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이렇게 거의 이렇게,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이런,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어제 사고 싶다 하면은 삼성중공업을 사야 된다는 거지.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지만은, 그리고 앞으로 또 급등락이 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형태는 항상 이런 형태여야 합니다. 조선주가 그렇게 해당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은 차트가 이렇게 역배열에서 하락이 많이 나왔도 사무 생각만큼 반등은 나오지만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옵니다. 안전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 여기에 수급이 최근에 좋았다. 그죠? 지금도 좋다. 그죠? 그래서 내가 산다 하면은 어제 같은 날 종목 선택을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이런 형태. 자, 지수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수가 내가 반등을 보고 삼, 사 일 일주일 종목을 선택한다면은, 음, 이렇게 한국항공우주도 최근에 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 역배열 안 되면 역배열. 이런, 이런 케이스. 제일 중요한 건 수급입니다. 수급. 수급이 들어온 경우 내가 이양한 다음에 엔에이치투자증권 신고가 잘 가다가 수급이 최근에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갔어. 상승폭은 작게 놓았지만은 만약에 지수가 또 빠지더라도 이 친구들이 계속 매수를 해주기 때문에 손실이 제한적이라는 거지. 매수는 이렇게 해요. 매수는 항상 현재 앞으로 이렇게 계속 종목을 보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면은 결과적으로 종근당 같은 경우도 그런 케이스다, 그죠? 예, 보면은 종근당도 최근에 이렇게 차트가 좋은 상태에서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시 그대로 들어와 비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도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뭐 하락폭은 얼마 나오지 않았지만은 내가 산다면 오히려 상승폭은 없더라도 이런 종목이 하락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예, 그래서 항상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내가 뭐가 좀 수익이 잘 났다가 안 났다 잘 나, 아, 그러면 자기 스스로 자기를 한번 분석 한번 해보세요. 자기를 한번 분석해보고 단타가 너무 자주 매매하면은 매매수를 줄이고 종목이 삼십 개, 스무 개 거는 분들은 좀 종목을 어떻게 하면 줄일 것인가. 예. 그렇게 해서 좀 자기를 한번 분석해 봅니다. 자, 살아남아서 강남에서 봅시다.